이렇게 해서 탄생한 사기 오십이만 육천오백 자의 체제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기의 체제는 기전체 역사서술 체제라고 합니다. 교과서에서 그렇게 나오죠. 그죠? 기전체라고 합니다. 동양 역사 서술 체제의 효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우리나라는 대놓고 삼국사기가 나왔거든요. 이 기전체입니다. 그 다음에 고려사도 기전체 역사서술 체제입니다. 기전체는 뭘로 이루어져 있냐? 본기의 기자하고 제일 마지막 다섯 번째 소개할 열전의 전자를 따가지고 기전체라고 하는 겁니다. 사마천이 창안한 역사서술 체제입니다. 그전에도 물론 역사책이 있었죠. 춘추도 있고 좌전도 있고 역사책이 있었지만 본격적인 역사책의 출현은 사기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공인받고 있는 스물네 종류의 역사책인 이십사 사의 첫 번째 책이 사기입니다. 사기, 한서, 후한서, 삼국지, 나중에 청사까지 스물네 종류의 스물다섯 종류의 역사책 가운데 첫 번째가 사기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사마천 고향 분들은 사마천을 뭐라고 부르냐면 사성이다. 역사학의 성인이다. 그렇게 부르고 <clears throat> 곤 합니다. 자, 본기는 주로 제왕들의 사적을 기록한 것입니다. 공간이라고 하는 큰 틀 속에서 시간을 관통시켜 가지고 권력자와 인간의 작용을 입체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인물별로, 때로는 왕조별로 구별을 해서 오제본기부터 시작해서 무제본기까지, 한나라 무제, 자기가 모셨던 무제본기까지 열두 편으로 이루어져 있는 제왕들의 사적인데, 제왕들의 사적이만, 제왕들만 여기에 편입돼야 된다라고 하는 원칙은 후대에 만들어지고요. 사마천은 여기를 굉장히 융통성을 둡니다. 즉 천하의 주도권을 행사한 인물이면 누구든지 여기다 편입을 시킵니다. 그래서 들어간 인물이 항우가 들어갑니다. 항우는 왕이 되지 못했죠. 그죠? 제왕이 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항우가 실질적으로 유방 이전에 유방이 한나라를 세워가지고 황제가 되기 전에 권력을 누가 휘둘렀느냐? 천하 대권을 항우가 휘둘렀기 때문에 항우본기를 마련하고, 두 번째, 유방이 죽고 난 다음에 고조가 죽고 난 다음에 혜제가 황제로 즉위했지만 혜제는 황제 노릇을 제대로 못하고 일찍 죽습니다. 그 천하 권력을 누가 휘두르냐? 그 어머니, 즉 유방의 부인인 여태후가 휘두릅니다. 그래서 여태후 본기를 마련합니다.
이것 때문에 사마천 이천 년 넘게 욕을 얻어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후대 역사학자들이 사마천의 사관보다 후퇴한 겁니다. 사마천은 실질적으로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그게 여자가 됐든 간에 실패한 사람이 됐든 간에 거기다 편입을 시켰죠. 그래서 항우를 집어넣고 여태후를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후대의 보수적인 역사학자들은 아 이게 어디 여자가 감히 황제 기록에 들어가 해서 빼버리는. 그 다음에 항우 실질적으로 황제가 못됐다 이거죠. 그래서 열전으로 떨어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지들이 원칙을 만들어 본기는 제왕만 들어간다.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역사학은 사마천을 기점으로 오히려 사관이라는 측면에서는 후퇴합니다. 사기가 왜 절대 역사서다. 사기가 왜 둘도 없는 역사책이다. 반드시 읽어야 되는 이유. 중국을 알기 위해서는 필, 필독서가 되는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겁니다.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훨씬 진보적인 사관을 가지고 있고 특히 남녀간에 있어서 문제에 있어서도 대단히 평등한 남녀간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 그 사람입니까? 이천백여 년 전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연표입니다. 연표는 일 년 단위로 된 표지만은 실제로 사마천 사기의 표는요, 시대별로 나눈, 왜냐하면 연, 연도를 확인할 수 없는 뭉뚱뭉뚱 그래가지고 큰 시대별로 나눌 수 있는 것. 저 옛날 상고시대는 그럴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일 년 단위로 나눈 게, 그 다음에 월별로 나누는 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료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연도를 확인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표도 여러 종류로 나눕니다. 이게 표입니다. 시간. 이건 역사상, 인류 역사상 최초의 체제입니다. 지금은 뭐 역사책, 역사 공부할 때 연표를 옆에 두는 거는 일반적인 상식이 돼버렸지만 이때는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체제 가운데 하나죠. 왜? 역사라는 학문이 공간뿐만 아니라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시간의 축을 이해하게 만드는 그런 표고, 또 사마천은 이 표에다가 특별한 장치를 하나 합니다. 세가나 본기나 열전에다가 기록하지 못했던 내용들이 있죠. 미처 기록하지 못했던 내용들을 여기다가 짤막짤막하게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은 글자를 거꾸로 씁니다. 똑같이 쓰지 않고 주목하라고. 쉽게 얘기하면 형광펜으로 빨간색 줄 쳐놓은 거와 똑같아요. 뒤집어가지고 글자를 써요. 그렇게 해서 이 사건이 갖는 의미를 다시 한번 열전이나 본기나 세가 쪽에 들어가서 확인해봐라. 확인해보면요, 우여곡절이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냥 휙휙휙 읽고 넘어갔던 것을 여기 와가지고 거꾸로 된 글자를 <laughs> 형광펜 보고 난 다음에 가서 다시 한번 읽으면요, 다른 걸 발견하게 만듭니다. 야, 보통 사람이 아닌 거죠. 그죠? 그래서 한양대학교에 계시는 이인호 교수는 이 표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엑셀 프로그램에 다 비유를 했어요.
서는 국가의 제도와 문물을 기록한 전문적인 논문과 같은 성격입니다. 제일 어렵습니다. 대부분 다 안 읽고 넘어갑니다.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표와 서는 굳이 여러분들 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읽어봐야 또 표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다 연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뭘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 어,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서도 마찬가지고요. 국가의 제도와 문물을 얘기를 했는데 특히 주목해 볼 만한 것은 평준서라고 하는 경제 전문에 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마천은 나라를 지탱하는 정치 권력 플러스 경제력이 얼마나 중요한가, 백성들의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확실한 인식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열전에다가는 화식열전, 부자들에 대한 기록을 남기고 여기 있는 평준서라고 하는 서에다가는 국가의 경제정책에 관한 이야기, 전문적인 글을 두 편을 남겨서 경제 문제에 주목했던 최초의 역사학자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세가는 제왕을 도와가지고 제왕들을 보좌했던 인물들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래서 사마천은 이 세가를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별자리에다가 비유를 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서 별자리가 도는, 이를 보좌하는 역할들인데, 이 세가도 또 어, 후대의 역사학자들은, 보수적인 역사학자들은 전부 다 제후왕들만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편협한 기준을 만들어요. 왜? 여기에 후대의 기준에 따르면 들어가서는 안 되는 인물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공자입니다. 공자는 사 출신, 평민 출신입니다. 그 당시로 얘기하면. 그런데 세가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공자 세가라고 들어가 있고, 두 번째 더 심각한 논쟁을 불러일으킨 것은 중국 역사상 최초의 농민봉기군의 우두머리인 진승이라고 하는, 다른 말로 진섭이라고 하는 사람을 세가에다 집어넣습니다. 이것 때문에 막 격렬하게 욕을 얻어먹습니다. 사마천이. 진나라를 무너뜨리는 실질적인 역할을 담당했던 인물이 진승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왕조 입장에서 놓고 보면은 반란이에요. 역적이단 말이에요. 이, 여기, 이 인물을 세가에다 집어넣어요. 진섭 세가에. 보통 역사학자 아니죠. 그죠? <laughs> 그리고는 백삼십 권 가운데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칠십 권 열전입니다. 평범하지만 특별한 존재, 역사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누구냐? 수많은 보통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인식하에서 수많은 직업군의 사람들을 여기에 집어넣습니다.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유머리스트부터 시작해서 연예인이죠. 쉽게 얘기하면은 테러리스트들, 자객 열전, 오늘날로 얘기하면 조직폭력배 두목들, 유엽 열전, 그 다음에 점쟁이, 의사, 뭐 별의별 사람 다 있습니다. 심지어 동성연애에 대한 기록도 있습니다. 황제들이 젊은 남자를 좋아했던 기록들을 사마천이 남김으로써 황제들의 그 취향에 관한 비판적인 안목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다섯 체제가 유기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결합되어 있는, 뭐 지금까지 제가 볼 때는 이보다 더 완벽한 역사서술 체제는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쓰든지 뭐 누가 쓰든지 간에 지금 나와 있는, 현대에 나와 있는 통사류 책들을 읽어봐도 아, 이 체제를 뛰어넘을 만한 체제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clears throat> 특히나 통사, 긴 역사, 수천 년 역사를 기록하는 데 있어서 가장 그 만든, 가장 합리적인 서술 체제가 기전체다. 사마천의 역사관, 사마천이 역사 공부를 어떻게 했는가라는 것들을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마천은 뭐라고 얘기했냐. 구천인지제하여 하늘과 인간의 관계를 탐구하여, 공간을 얘기합니다. 공간을 얘기합니다. 통고금지변, 과거와 현재의 변화를 관통해서, 시간이죠. 그죠? 역사는 시간과 공간의 학문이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어집니다. 성일가지연하고 싶다. 그러니까 요 술왕사 지례자는 뒤로 가면 됩니다. 원래는 요 세 구절이 붙어 있습니다. 구천인지제, 통고금지변, 성일가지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가의 말씀을 이루고 싶다라는 겁니다. 아, 일가에 주목을 합니다. 저는. 우리가 대개 일가를 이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 분야에 자기가 어떤 성취를 이루면 일가를 이뤘다고 합니다. 역사가가 사마천이 일가를 이루겠다는 게 사가의 탄생을 알리는 중요한 지표이기도 하거니와 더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내 이야기를 하고 싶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우리가 무슨 자기가 공부하거나 자기가 평생 일해온 분야 일가를 이루면 남들하고 달라야죠. 똑같은 건 일가를 이루, 이루었다고 얘기 못하는 거 아닙니까? 특별해야 됩니다. 독특해야 되고 창의적이어야 되고 남들하고는 달라야 됩니다. 그 사마천이 일가, 사가의 일가라는 것은 역사가 객관적인 기록의 뭉치가 아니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내 이야기를 하고 싶다. 나의, 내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시간에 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사마천 사기, 사마천의 사과는 객관적인 역사 기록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주관적인 역사책입니다. 그리고는 나아가서 사마천은 역사의 기능을 얘기합니다. 뭘? 술왕사 지례자라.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지나간 일을 기록해서 다가올 일을 안다. 역사의 예견력을 처음으로 밝힌 인물입니다. 과거를 통해 가지고 미래를 알게 되는 거죠. 미래를 통찰하는 겁니다. 역사 공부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은 지나간 과거를 공부를 하게 되면 다가올 미래에 대한 예견력이 생긴다는 거죠. 사기에 보면 그런 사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기자라고 하는 사람이, 기자, 우리 기자조선이 그 기자입니다. 기자가 은나라 말기의 현자 아닙니까? 기자가 은나라의 멸망을 예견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기자가 뭘 보고 예견하냐? 은나라 마지막 임금인 주임금이, 주임금이 밥을 먹을 때 상하 젓가락을 쓰는 걸 보고 은나라가 멸망할 거라고 예견을 합니다.
그거를 견미지저라고 합니다. 사자성어로는 견, 볼견자, 미, 미세할 미자, 알지자, 드러날 저자입니다. 그러니까 미세한 것, 미미한 걸 보고 장차 드러날 것을 안다라고 하는 예견력, 미래 예견력을 얘기를 합니다. 그럼 왜 상아 젓가락, 그까지 임금이 뭐 상아 젓가락 같은 거 못 먹겠어요? 왜 상아 젓가락 쓰는 걸 보고 은나라가 멸망할 걸 알았냐? 그 당시에 은나라 수도인 하남성 지역에는 상아가 없어요. 코끼리가 어디 있어? 상아 젓가락을 쓴다는 얘기는 저 남방에서 코끼리가 나는 곳에서 상아를 구해와서 젓가락을 만들어서 써야 된다는 거죠. 근데 밥 한 끼 먹는데 이 귀한 상아 젓가락을 쓴다는 얘기는 앞으로 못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이 임금이. 그래서 음탕하고 사치스러운 임금, 그게 주지육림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은나라가 망하죠. 실제로 경제, 경영도 마찬가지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온 지나간 과거를 어떻게 반추하고 성찰하고 반성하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자기 삶이 달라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뼈저리게 겪었지 않습니까? 지난 십 년 동안. 사마천이 다녔거나 제가 다녔던 역사 현장들을 빠른 속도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는 현장성이 대단히 중요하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치우 무덤입니다. 동이족의 수령이라고 얘기하는 우리 치우 천황 얘기하잖아요. 그죠? 우리 붉은 악마 옛날에 응원할 때 치우 천황 도깨비처럼 생긴 치우 천황 얘기죠. 이게 실제로 사마천 사기 첫 번째 권인 오제본기에 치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치우 무덤은 지금 이렇게 방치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요임금이 임금 자리를 순한테 넘겨주기 전에 허유라는 사람한테, 현자한테 넘겨주려고 했어요. 야, 네가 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허유가 뭔 소리를 하는 거냐. 그리고는 시냇물에 달려가서 귀를 씻었답니다. 못 들을 소리 들었다고. 그 제가 하남성 등봉이라는 곳에 가서 겨우 간신히 찾아냈습니다. <laughs> 세이천, 귀를 씻은 샘물이다. <laughs> 저게 샘물이라는 얘기도 있고요, 시내라는 얘기도 있는데, 장자를 비롯한 도가계통의 책을 보게 되면은 허유가 귀를 씻고 있으니까 그 옆에서 소 물 먹이려고, 시냇물에 소 물 먹이려고 소를 끌고 왔던 농부가 물어봐요. 아, 세수도, 세수도 아니고 얼굴 씻는 것도 아니고 왜 귀를 씻어? 했더니 여차저차해서 내가 귀를 씻는 거다. 더러운 소리를 들어서. 그랬더니 그 농부가 소를 끌고 상류로 올라갔다. 라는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 물도 더럽다고.
자객열전에 보면은 어, 예양이라고 하는 자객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양이라고 하는 자객은 뭘로 유명해졌냐 그러면 <clears throat> 남자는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 죽는다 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그, 그 뒷이야기도 있는데 여성분들이 많아서 얘기가 좀 그렇다. 그죠? 그 뒷이야기는 뭐냐? 여자는 자기를 이뻐하는 남자를 위해서 화장을 한다 라는 이야기도 같이 나옵니다. 옛날에 유행하던 속담이었어요. 예양이 스스로 어, 암살에 실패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기 전에 했던 유명한 말입니다. 그 예양의 사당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찾아냈습니다. 태원, 한, 어, 산서성 태원이라는 곳에서 찾아낸 예양 사당이고요. 그 다음에 문경지교, 어, 사기에 나오는 유명한 우정고사 가운데서 관푸지교와 더불어서 가장 유명한 고사성어가 문경지교입니다. 염파하고 인상여 두 사람의 이야기인데 제 책에 이제 나옵니다. 이 인상여가 염파의 수레를 보면은 서로 맞부딪히지 않으려고 수레를 돌려서 다른 길로 갔다 하는 회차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 수레를 돌린다. 이천십 년도에 제가 인상여가 마차를 돌리는 회차 골목이 있다, 회차항이 있다 라고 하는 정보를 입수해서 찾아갔어요. 여기 회차항입니다. 항인데 이놈 차가 회차를 안 해가지고 <laughs> 그죠? 여기 보시면 회차항 기념비라고 돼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여기는 항우하고 유방의 역사 현장들이고요. 패왕별희를 나타내는 조형물들이고, 사기에 나오는 가장 유명한 고사성어는 한신이 젊은 날 건달들 가랭이 밑을 기는 치욕을 견뎠다라고 하는 과하지옥이라고 하는 현장도 바로 과하교 현재 남아있고, 이런 걸 제가 찾아다니는 겁니다. 과하교라고 돼 있죠. 어, 여러분들이 고사를 모르면은 저 과하교 한자 많이 아시면 읽을 줄 알아요. 과하교, 가랑이 밑다리. <laughs> 가랑이 밑다리라는 뜻이에요. 뭐 별의별 이름, 별의별 다리 이름이 다 있다 하고 그냥 넘어간다. 근데 고사를 알면, 아, 여기가 한신이 건달들 가랑이 밑을 기었던 장소구나 라는 걸 아시게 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사마천은 장량의 사당을 찾아가서 장량에 대한 오해를 푸는 장면이 나옵니다. 장량은 젊은 날 진시황을 암살하려고 했던 그런 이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마천은 장량이 우락부락하게 생긴 남자인 줄 알았습니다. 수염도 막 나고. 근데 장량의 사당에 갔더니 장량의 초상화가 걸려 있는데 이쁜 여자처럼 생겼다라는 거죠. <laughs> 그래서 장량을 나가, 내가 장량 사당을 안 갔으면 그걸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 이후로 장량 사당에 걸려있는 그림들, 장량 얼굴들은 전부 다 저렇게 이쁜 여자처럼 그립니다. 실제로. 장량은 젊었을 때부터 병이 많아가지고 기공체조를 해요.
그래서 생식하고 그러다 보니까 기체조 많이 하면 피부도 고와지고 이뻐집니다. 실제로. 그래서 장량이 이뻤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빨래하는 아주머니가 한신에게 밥을 줬다. 표모 반신. 나중에 한신이 금이 환영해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와서 빨래하는 아주머니에게 천금으로 은혜를 갚습니다. 그 일반 천금이야. 그 유명한 사자성어가. 그리고는 그 아주머니가 죽고 난 다음에 그 아주머니를 위해서 무덤을 만들어줍니다. 이거 빨래하는 아주머니 무덤이에요. 표모묘라고 합니다. 한신 고향에 잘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중국 역사상 최고의 술자리라고 얘기하는 홍문연이라고 하는 술자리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첫 시간에 말씀드렸고, 유방이 화장실 간다 그러면서 몰래 빠져나왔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화장실 유적이야. 홍문연에 남아있는 유일한 유적입니다. 그 다음에는 뭐 잘 아시는 오월 동주, 오월 춘추의 역사 현장들도 사마천이 일일이 다 다녔고요. 이런 것들이 나중에 문화에도 여, 영향을 미쳐서 중국 무협 영화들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clears throat> 형가가, 자객 형가가 진시황을 암살하러 가기 전에 역수를 건너기 전에 역수가라고 하는 노래를 부릅니다. 여기가 그 장소입니다. 역수라는 장소고요. 이런 현장들이 사마천 사기의 신뢰도를 훨씬 더 더 올리는 그런, 높이는 그런 중요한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마천 생애와 사기 이야기를 여행을 중심으로 해서 풀어봤습니다. 예.